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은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받기를 원하셨던 주님이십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은 한 사람이라도 더 죄의 세상에서 벗어나서 의의 세상에서 살기를 원하셨던 분입니다. 우리가 알고 배웠던 예수님은 한 사람이라도 더 지옥이 아니라 천국 가기를 원하셨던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에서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며 친히 사람들을 찾아가셔서 복음을 전하시고 고쳐주시고 기적을 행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들이 읽었던 요한복음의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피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피해서 숨으시고 도망을 가십니다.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그토록 사랑 많으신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다가가셨던 예수님께서 왜 사람들을 피하시고 숨으시고 떠나 버리셨을까요? 저는 오늘 예수님께서는 왜 사람들을 피하시고 숨으시고 떠나셨을까 하는 이 질문을 중심으로 여러분과 함께 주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메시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는 먼저 요한복음이 어떤 상황 속에서 쓰여졌는가 하는 배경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복음과는 달리 요한복음이 쓰여질 당시에는 영지주의라고 하는 이단이 판을 치고 있었습니다. 이 영지주의 이단의 특징은 물질은 저급하고 악하다, 반면에 영은 고급하고 우리의 영혼이나 정신이 고급하고 선한 영역이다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영지주의 이단은 하나님이 어떻게 저 저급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실 수 있느냐, 예수님이 지금 저급한 육체를 가진 몸으로 고난당하시고 죽고 예수님께서 어떻게 또다시 저급한 몸으로 육체로 부활을 하느냐, 못 믿겠다 했던 겁니다. 그럼 영지주의 이단은 뭘 믿었을까요? 영지주의 이단은 하나님이 서른 살에 예수라고 하는 청년이 세례를 받을 때, 세례 받을 때 하나님이 썩 들어왔다가 서른세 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때 썩 빠져나갔다 하는 겁니다.
이런 당시의 영지주의 이단 사상이 이미 돌아가셨던 제자들의 이름을 도용을 해서 도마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쓰여졌고, 유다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쓰여졌고, 바울의 복음서, 마리아의 복음서, 수많은 복음서가 쓰여지게 된 겁니다. 여러분, 요즘 유튜브를 보시면은 뭐 도마복음, 유다복음, 뭐 희한한 복음서가 많이 나오지요. 야, 이거 교회에서 안 가르치는데 저게 뭐냐? 그것들이 다 가짜 성경입니다. 전혀 연구할 가치가 없는 위경이라고 하는 그런 성경들이 판을 치었, 판을 쳤던 때가 바로 요한복음이 쓰여졌던 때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이단이 판을 치는 그런 상황 속에서 교회를 보호하고 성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사도 요한을 통해서 요한복음서를 기록하게 하셨던 겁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서는 교회의 기존 신자들이 이단의 유혹을 막기 위해서 예수님이 누구신가, 예수님이 누구신가 하는 것을 분명히 알고 믿으라 하는 것이 더욱 강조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요한복음서는 예수님이 피해버린 사람들, 당시 이단들이죠. 예수님이 숨어버린 사람들, 당시 이단이죠. 예수님이 떠나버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상세하게 기록을 해 놓았던 겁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어떤 사람을 피하고 어떤 사람을 숨고 어떤 사람을 떠나버렸을까 하는 것을 분명히 안다면 오늘날 다가오는 이단의 유혹을 방지할 수가 있는 것이죠. 먼저 첫째, 예수님이 피하신 사람은 잘못된 메시아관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잘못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하는 도시에 가셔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누구라 하느냐, 그리고 너희들은 예수님을 누구라 하느냐 하는 질문을 하신 내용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왜 열두 제자를 데리고 하필이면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하는 도시에 가셔서 이런 질문을 하셨느냐, 이유가 있습니다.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하는 도시에 판테온 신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로마에 가시면은 수많은 사람들이 판테온 신전을 구경하러 갑니다. 최고의 걸작이라고 박수를 치지요. 판테온 신전은 이게 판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이라는 뜻입니다. 테온이라고 하는 것은 데오스 신이고 온은 건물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신들, 그 당시에 있었던 모든 신들을 위한 신전입니다. 판테온 신전 안에 들어가면은 둥글게 되어 있는데 빽 돌아가면서 로마 황제를 중심으로 해서 제우스 신부터 시작해서 모든 신들이 다 형상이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이곳을 다스리던 분봉왕은 헤롯 빌립이었습니다. 그런 로마 황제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로마 황제를 뜻하는 가이사라라고 하는 이름과 자신의 이름 빌립을 합쳐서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하는 신도시를 만들고 그곳에 그 로마에 있었던 판테온 신전을 이스라엘 땅에 세우게 된 겁니다. 그곳에 로마 황제의 형상이 있었고 당시 로마 사람들이 섬기던 모든 가짜 신들의 형상이 모여 있었던 것이지요. 예수님 당시 세상 사람들이 섬겼던 가짜 신들을 모아놓은 그 판테온 신전 앞에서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물은 겁니다. 진짜 신이 누구냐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고자 제자들을 이곳에 데리고 오신 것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나 엘리야나 예레미야와 같은 선지자 중에 한 사람으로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너희들은, 예수를 따라다니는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묻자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대표해서, 모든 제자들을 대표해서 베드로가 아주 훌륭한 답변을 하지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백 점 만점에 백 점짜리 고백을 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내 인생을 포함한 이 세상 모든 것을 다스리고 섭리하시고 심판하시는 주님이십니다. 또한 예수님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 예언하셨던 뱀의 머리를, 사탄을 박살내실, 그리하여 인류를 죄와 죽음과 지옥에서 해방시켜 주실 메시아이신 그리스도이십니다. 또한 예수님은 하늘 위에서 팔짱만 끼고 있는, 그래서 인간 세상이 어떻게 되는가 내려다보는 그런 신이 아니라 스스로 인간이 몸을 입고 인간이 되셔서 인간의 역사 속에 직접 개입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런데 오늘 첫 번째 본문인 요한복음 육 장 십오 절을 보십시오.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오해하고 있는가를 보십시오. 요한복음 육 장 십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 가시니라. 요한복음 육 장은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신 기적을 기록하고 있는 오병이어의 기록장입니다. 무리들은 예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시자 흥분을 했습니다. 무리뿐만이 아니라 제자들도 흥분을 했습니다. 아니, 그도 그럴 것이 지금까지 어떤 왕이, 어떤 지도자가 이렇게 쉽게 빵 문제를 해결하는 분이 예수님 외에 누가 있습니까? 그러니 흥분할 수밖에 없지요. 그래서 무리들은 억지로 억지로라도 예수님을 왕 삼으려 했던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억지로 왕 삼으려 하자 혼자 산으로 떠나버렸습니다. 도망을 가셨다는 겁니다. 예수님 왜 무리들이 예수님을 왕 삼으려 하시자 그들을 피해서 떠나가셨을까요? 예수님을 왕 삼으려 했던 사람들이 가진 메시아관, 그리스도관이 틀렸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빵 주러 오신 분이 아닙니다. 성경에는 참으로 많은 기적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기적은 사람이 할 수 없는 일, 즉 신만이 할 수 없는 일, 신이 터치하신 일, 이런 것들을 기적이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서는 기적이라고 기록하지 않습니다. 표적이라고 기록을 해 놓습니다. 그럼 기적과 표적의 차이가 뭡니까? 표적이라고 하는 것은 기적은 기적인데 그곳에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다, 하나님의 계시가 있다 하는 것을 표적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행하신 모든 기적은 다 표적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당시 오병이어의 표적은 어떤 하나님의 계시를 드러내시고자 하신 기적일까요? 당시 오병이어의 기적을 본 사람들은 예수님이 모세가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에서 예언했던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하신 그 말씀이 이루어진 것으로 알았습니다. 모세는 신명기 십팔 장에서 예언을 했습니다. 장차 메시아가 오실 것인데 그 메시아는 어떤 메시아냐? 빵의 기적과 고기의 기적을 보여주실 것이다. 그러면은 그분이 성경에서 말하는 메시아인 줄 알고 그분의 말을 들을지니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빵의 기적과 고기의 기적을 보여주셨다면 사람들이 해야 될 일이 뭡니까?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빵의 기적은 오케이, 그러나 말씀은 노 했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다시 말하거니와 빵을 주러 오신 분이 아닙니다. 빵의 기적을 일으켰지만 빵 속에 담겨있는 그 메시지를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너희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 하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기적을 행하셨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몰랐습니다. 예수님을 그냥 빵 만들어주는, 우리에게 그냥 잘 먹고 잘 살게 해주는 그런 사람으로만 생각했기 때문에, 오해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거기에 대한 오해를 깨끗하게 하시려고 그들을 떠나신 것입니다.
사람들은 오늘 요한복음은 이 본문의 말씀을 듣는 우리들이 예수님을 제대로 알아야 된다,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이단에 빠진다 하는 교훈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의 고백처럼 우리는 예수님은 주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분명하게 믿고 제대로 믿고 제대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이 피하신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냐? 예수님께 돌질하려는 적대자들입니다. 두 번째 본문인 요한복음 팔 장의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백성들을 가르치실 때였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은 예수님의 때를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예수님을 보고 기뻐했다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허허, 예수 당신의 나이가 오십도 안 된 것 같은데 어떻게 이천 년 전에, 예수님 당시에 이천 년, 지금은 사천 년이죠. 어떻게 당신보다 이천 살이나 많은 그리고 죽은 아브라함이 당신을 봤다고 그런 얘기를 하느냐, 말도 안 된다 하면서 예수님을 조롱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오십팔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예수님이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존재하셨다 하는 겁니다. 특별히 내가 있느니라 라고 하는 이 말이 정말 중요한 말인데요. 내가 있느니라 하는 이 말씀의 뜻은 바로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서 모세가 하나님의 이름을 물었을 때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이름의 뜻입니다. 하나님은 누구시냐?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I am that I am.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하나님은 누가 창조해서 누가 만들어서 계신 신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창조의 제일 원인자가 되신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창조자라는 겁니다. 즉 예수님이 하나님이다 하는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자, 예수님이 하나님이다 하는 이야기를 들었던 유대인들은 과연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야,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자라고 했을까요? 요한복음 팔 장 오십구 절을 보십시오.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말하자 뭐라고 그럽니까? 예수님한테 돌을 들어 치려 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 돌질을 하고 예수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숨어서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숨고 도망갔다, 떠나버렸다 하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들에게 아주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예수님은 당시 이단자들이, 이단이 예수님을 조롱하고 적대시한 것처럼 이천 년 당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조롱하고 대적한 것처럼 그렇게 예수님을 불신하고 대적하고 조롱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은 어떤 기적도 어떤 역사도 일으키지 않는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예수님의 역사는 언제나 예수님을 사모하는 곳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요한복음 팔 장의 교훈을 통해서 어떤 경우라도 예수님을 조롱하고 예수님을 배척하는 자가 되지 말아라 하는 영적인 교훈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부디 어떤 경우라도 예수님을 예수님을 대적하고 배척하는 일은 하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셋째로, 예수님이 피한 사람은 십자가와 부활을 믿지 않는 자들입니다. 세 번째 본문인 요한복음 십이 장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호산나 찬양을 받으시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 예수님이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 하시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것을 예언을 했습니다. 그러자 그 말씀을 하신 후에 오늘 본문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의 말씀을 하십니다. 자, 들으십시오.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빛을 믿으라는 말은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믿으라 하는 뜻이지요. 그러면 빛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가 되리라 하셨는데, 이 말씀을 하시고 예수님은 예수님을 믿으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서 숨어버립니다. 허참, 아, 예수님이 예수님을 믿으라 해놓고 그냥 그들을 피해서 숨어버리고 도망을 가셨다. 왜 그랬을까요? 다음 구절의 말씀을 보면은 거기에 대한 답을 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칠 절, 이렇게 많은 표적을 그들 앞에서 행하셨으나 그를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예수님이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말씀으로 가르치셨습니까? 예수님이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병자를 고쳤습니까? 예수님이 얼마나 많은 기적을 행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았기에 결국 예수님은 십자가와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떠나셨다 하는 겁니다.
성경에는 예수님을 믿으면은 얼마나 많은 유익을 받게 되는가 하는 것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첫째, 예수를 믿으면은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둘째로 예수를 믿으면은 심판에 이르지 않고 생명을 얻게 됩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셋째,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히 목마른 지옥에 가지 않습니다. 지옥은 제발 제발 물 한 방울만 찍어달라고 할 만큼 불타는 목마름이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서 나를 믿는 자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지옥 가지 않는다, 천국 간다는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네 번째, 예수님 믿으면 어둠에 다니지 않고 빛에 거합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이지요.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니 예수님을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다섯째, 예수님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만족하게 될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문이니, 예수님은 생명의 문이요 천국의 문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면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하셨습니다. 예수님 믿으면 이렇게 많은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선물을 받을 수 있기에 어떻게 하든지 예수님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하기 위해서 수많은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가나 포도 잔치에서, 가나의 혼인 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셨습니다. 예수님은 귀신 들린 자에게서 귀신을 쫓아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당시 불치병인 나병을 고쳐주셨고 혈루병을 고쳐주셨고 삼십팔 년 된 중풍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눈먼 바디매오의 눈을 고쳐주셨고 귀먹고 어눌한 자의 귀와 혀를 고쳐주셨고 오른손 마른 자의 손을 고쳐주셨고 병든 자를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셨고 칠병이어로 사천 명을 먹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만 살려낸 것이 아니라 죽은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려내셨고 그리고 죽은 나인성 여인의 아들도 살려내셨습니다. 예수님은 폭풍치는 바다를 말씀으로 잠잠케 하셨고 예수님은 폭풍치는 바다 위를 걸어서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많은 표적들을 보내주신, 보여주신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은 믿지 못하겠다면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 표적이라도 보고 믿으라, 믿는 자가 되라 하신 것이지요. 그럼에도 오늘 마지막 본문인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칠 절을 보십시오. 이렇게 많은 표적을, 이렇게 많은 기적을 그들 앞에서 행하셨으나 그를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니 했습니다. 왜 사람들은 예수를 믿지 못할까요? 왜 사람들은 예수가 아닌 자꾸 이단에 빠지는 걸까요? 도대체 무엇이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를 믿지 못하게 하는 것일까요? 천구백팔십 년대 시인과 촌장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했던 가수 하덕규 씨가 있습니다. 예수 믿기 전에 하덕규 씨는 가수로 일본 이름을 날렸지만 왠지 모를 공허함 때문에, 우울증 때문에 허구한 날 술과 마약으로, 대마초로 그렇게 살다가 심지어 자살까지 결심을 했다고 합니다. 그럴 때 강제로 그의 누나의 손에 이끌려 교회를 가게 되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중에 하나님이 빛을 비춰주시는 체험을 하게 되었답니다. 주님이 빛이 자기에게 임하니까 자기 안에 있는 죄악의 모습이 너무 많아서 회개하고 많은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그 후에 가시면류관을 쓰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피 흘리시는 예수님이 자신에게 내가 너 때문에 죽는다 라고 하는 그 환상을 보고 이 사람은, 하덕규 씨는 그 자리에서 십 분 만에 한 개의 곡을 쓰게 됩니다. 그 곡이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가시나무라고 하는 곡입니다. 이 가시나무라는, 가시나무라고 하는 노래 속에는 하덕규 씨의 신앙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노래의 가사에는 왜 사람들이 예수를 믿지 못하고 이단으로 빠지는가 하는 이유를 가르쳐 줍니다. 왜 사람들이 예수를 믿지 못할까요? 가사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내 속에 내가 너무도 많아 당신의 쉴 곳 없네. 이 노래의 당신은 예수님을 말합니다. 내 속에 내가 너무도 많아 예수님이 나한테 오실 수가 없다는 거예요. 내 속에 헛된 바람들, 예수님이 편할 날이 없다는 겁니다. 내 속에 내가 어쩔 수 없는 어둠, 내 속에 어둠이 너무 많아서 주님이 쉴 자리를 뺏고, 내 속에 내가 이길 수 없는 슬픔이 너무 많아서 무성한 가시나무 숲과 같다는 겁니다. 바람만 불면, 바람만 불면, 내 인생의 고난이라고 하는 바람만 불어닥치면은 내 인생은 어떻게 되느냐? 그 메마른 가지 서로 부대끼며 울어대고, 조금만 힘들어도 울며 짜고 쉴 곳을 찾아 지쳐 날아온 어린 새들도 내 인생의 고난의 바람이 불면은 쉴 곳을 찾아서 집에 돌아오는 아이들조차 가시에 찔려서 날아가게 하고, 바람만 불면, 내 인생의 고난의 바람만 불었다 치면 외롭고 또 외로워 슬픈 노래를 부르던 날이 많았다. 도대체 왜 예수님을 못 섬길까? 그 이유가 뭐냐? 내 속에 내가 너무도 많아. 주님이 쉴 곳 없다는 겁니다. 왜 사람들이 예수를 믿지 못할까요? 왜 사람들은 잘못된 예수님을 믿을까요? 내 속에 내가 가진 잘못된 메시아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제대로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냥 빵만, 기적만 행해 주시는 미라클 메이커로 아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냥 빵 만들어 주셔 오시는 분입니까? 나한테 그냥 돈만 주러 오시는 분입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그렇게 믿어버려요. 예수님이 그 정도밖에 안 됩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우리를 지옥에서 천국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기 위해서 고난받고 죽으셔야 된다고 그렇게 십자가와 부활을 말씀했는대로, 진짜 신자는 자기가 져야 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따라야 한다고 그렇게 그렇게 말씀을 했는대로 그들은 십자가 얘기만 나오면은 바로 도망가 버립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만 얘기하면은 들은 척도 믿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없는 기독교가 그게 기독교입니까? 그건 기독교 아닙니다. 신앙과 관련해서 이런 숙어가 있어요. No cross, no crown. 십자가가 없는 영광은 없다는 겁니다. No pain, no gain. 고통이 없으면은 얻는 것도 없습니다. No sweat, no sweet. 땀이 없으면은, 땀 흘리는 수고가 없으면은 달콤함도 없습니다. Easy come, easy go. 쉽게 얻은 것은 쉽게 다 날아갑니다. 십자가와 부활이 없는 믿음은 진짜 예수를 믿는 믿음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머릿속에 담고 있는 이 얄팍한 지식과 잘못된 생각과 이데올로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듣고서도 예수를 믿지 못하고, 예수님이 행하신 표적을 보고서도 예수를 믿지 못하고, 성경을 그만큼 암송을 하고 성경을 그만큼 보면서도 수많은 말씀을 들으면서도 예수를 믿지 못한 자들에게서 예수님은 결국 떠나 버리셨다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오늘 주신 말씀을 깊이 묵상하십시오. 어찌해서 사랑 많으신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피하시고 숨으시고 떠나셨는가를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누구신가 분명히 알고 예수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예수님을 대적하거나 돌질하는 대적자가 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기독교의 진리, 십자가와 부활의 진리를 믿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신실한 주의 제자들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